조선 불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이 인도네시아로부터 수주한 두 번째 잠수함의 진수식을 열었습니다. 대우조선이 독자 개발한 국내 최초의 수출형 잠수함이어서 의미가 큽니다. 정영민 기자입니다.
길이 61m 규모의 잠수함 2번함이 위용을 드러냈습니다. 1,400톤급으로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한 국내 최초의 수출형 잠수함입니다. 41명의 승조원을 태우고도 수심 300m에서 노출되지 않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자동화 장비를 갖췄습니다. 내년 10월 인도네시아에 인도될 예정으로 중간 기항 없이 부산과 미국 LA를 왕복할 수 있는 19,000km를 운항할 수 있습니다.
Akan melaksanakan sea acceptance test sampai dengan bulan Maret atau mungkin medio April akan segera ke Indonesia.
수주 금액은 국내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인 11억 달러입니다. 특히 해외 로열티 지급 없이 잠수함 설계부터 부품 생산까지 자체 기술로 건조해 더 의미가 큽니다.
내년 초에 인도네시아 다음 차기 프로젝트를 저희가 계획을 하고 있고, 이후 이 기술을 바탕으로 해외 프로젝트도 저희가 점진적으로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나머지 한 척은 2018년쯤 인도할 계획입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지금까지 잠수함과 구축함 등 국내 방위사업 분야에서 모두 84척을 수주한 바 있습니다. 이번 수출로 우리나라는 러시아와 독일 등에 이어 세계 5번째의 잠수함 수출국이 됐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